네, 모니터랩이죠. 최종 균등 일 점 이이 주죠. 예상보다 조금 더 배정이 되고요. 예, 비례도 금액이 조금 덜 들어왔습니다. 어, 환불일이 사 일이라 길고, 어, 그리고 공모가 한 주당 단가 자체도 네, 구천팔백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주 받아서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지, 어, 예전보다는 조금 덜 들어왔고요. 네, 최종 청약 건수 네, 이십만 사천 건, 이십만 오천 건 정도 들어왔죠. 예상 균등은 일 점 이이, 이십이 퍼센트 확률로 네, 두 주씩 배정이 되겠죠. 네, <laughs> 저는 배정운이 비교적 좋은 편인데, 어, 이번엔 몇 주나 받을 수 있을지. 어, 한 주 받으면은 수수료 내면, 수수료 안 낸 계좌도 있겠지만은 뭐 내는 계좌라 그러면 한 주 받는다 그러면 조금 기분이 나쁘죠. 어, 증거금은 네, 사 점 사조 들어왔습니다. 네, 오조 초반까지도 예상을 했는데, 어, 이렇게 들어왔다 막판에 좀 꺾였어요. 네, 십오 시 이후에 좀 꺾인 듯 하고, 환불일이 길다 보니까 청약을 좀 주저한 거고, 아까 전에 육, 칠만 원인데 이제는 한 팔만 원 정도, 네, 운이 좋다 그러면은 네, 구만 원까지도 배정이 될 듯 보여지고요. 네, 저는 균등만 청약을 했고요. 네, 상장일은 오월 십구일이고, 어, 네, 환불일이 다음 주 월요일 십오일이죠. 네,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가, 보고서도 네, 그때쯤 나올 거고요. 네, 정확한 네, 확약이 나오겠죠. 확약이 좀 많이 올라가야지 네, 조금 따상 가능성이 높아지겠죠. 지금 봐서는 따상 터치가 고가일 듯 보여지죠, 사실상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